안녕하십니까? 공룡 놀이터 공룡아 놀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최근 밝혀진 벨로시랩터의 놀라운 소식 또 하나를 공개합니다. 벨로시랩터는 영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양의 공룡이 아니었습니다. 벨로시랩터 화석에서 깃털이 발견되었는데 이 놀라운 발견은 학자들의 관심과 연구를 촉발시켰고 연구 결과 벨로시랩터에게 깃털이 있었다는 것과 새와 더 비슷하게 생겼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. 아마도 이 깃털은 단순한 단열재 이상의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. 초목이 빽빽한 환경에서 깃털은 위장 전술과 과시용의 기능을 하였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. 이 깃털은 숨겨둔 꼬리의 비밀과 함께 벨로시랩터를 가장 흥미로운 공룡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. 벨로시랩터의 깃털은 중생대에서 공룡 진화의 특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근거가 되었습니다. 오늘은 민첩하고 영리한 사냥꾼인 벨로시랩터가 새와 비슷한 깃털을 가진 공룡이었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서 만나요.